자, 647번. At last, 마침내 the little girl arriving at her grandmother's. 자, 읽어보니까 자, 그 작은 소녀는, 자, 얘는 동사 자리예요. 그래서 arrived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그녀의 할머니의 것이란 얘기는 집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선 그녀의 할머니 집에 도착을 했고 open the door, 문을 열었고 그리고 누군가를 그녀의 할머니의 침대 안에서 누군가를 보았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그녀의 할머니의 옷을 입고 있는 여기는 someone을 설명을 해주는 거겠지. 누군가를 보았습니다. 아니면 see 동사를 지각동사로 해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 것을 보았습니다라고 해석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뭐 ing 들어간 표현은 그냥 후치 수식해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죠? 자, 여기가 동사라는 건 and 때문에 동사가 세 개가 나온 거야. A, B, N, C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 자리였어.